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굥케이입니다. 매일 방송하는 것 같네요. 네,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이시죠? 이거 유튜브 왜 이러냐? 이렇게 렉이 걸리지? 아, 됐다. 늦은 시간에 고생하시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시죠, 뭐. 코인 매매하면 언제든 자리가 언제 나올지 정확하게 판단하기엔 좀 쉽지 않으니까 충분히 그럴 거라고 보여집니다. 일단 현재 좀 한 번 더 올라와 주지, 그쵸? <laughs> 최소한 한 번 더 올라와 주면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손절이 났네요. 손절이 났지만 지금 중요한 게 상승 추세를 하방 이탈을 했어요. 이 추세선에 하방 이탈을 했는데, 그래서 지금 어떻게 봐야 되나 많이 궁금하실 텐데, 일단 전 고점을 한 번 더 try를 해줬고, 다만 한 번 더 올라와주면 조금 더 완벽한 고점 탈환이라고 봤어요. 그래야지 이 파동에 대한 상승분이 마무리되고, 여기서도 최소 단위만 준 거거든요. 지금 여기가 이 고점이. 여기서 최소 단위만 줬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라와주면 명확히 만들어주고, 그럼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요거였죠. 이것도 볼 수 있었고, 그러니까 러닝 또는 expanding까지 확인할 수 있는 매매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는데, 그거거나 또는 더 추가적인 상승이거나 뭐 이렇게 최근 방송에서는 생각은 했었는데, 여기서 앞파동에 대한 618을 깨면서 이 파동에 대한 618 라인을 일자 무빙으로 깼어요. 여기 살짝 비볐었는데 추가적으로 그대로 내려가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방 추세를 하방 이탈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봤을 때는 아직 러닝이랑 expanding 가능은 합니다. 가능한데 지금 여기서 더 깨면 러닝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작도를 하는 건데 요거를 깨게 되면 힘듭니다. 러닝은. 그리고 이 spending 같은 경우에는 이 자리예요. 그러면 지금으로 봤을 땐 아직 큰 하락이 많이 남아 있잖아요. 추세도 깼고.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그냥 소파동 보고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는 거 아닌 이상, 그러니까 5분봉 1분봉 보고 scalping을 하지 않는 이상은 좀 리스크가 큰 자리입니다. 그래서 롱 진입은 좀 그렇고, 좀 쉽게 쉽게 가지면 좋겠지만 또 비트가 그렇게 보여지지 않네요. 그래서 지금 한 4%가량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자 무빙이 지금 현재 4% 정도 하락을 보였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더 떨어질 것 같아요. 근데 상승 divergence는 형성은 되어 있지만 지금 4시간 봉도 한번 볼게요. 지금 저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저점과 이 저점을 볼 수 있는데 이때 히든 상다가 걸려 있었고, 근데 지금 추가적으로 만약에 더 내려오게 되면 여기보다 더 깨지 않았을 때, 이걸 깨지 않았을 때 얘가 더 내려올 거예요. 그럼 또 히든 상다가 걸리거든요. 그렇다는 건 이 추세 지켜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이 추세를 지켜야지만 히든 상다가 걸립니다. 그리고 이 저점을 깨지 않아야지만 이렇게 내려오더라도 히든 상단은 걸려요. 그래서 단기적인 상승은 가능할 것 같은데 지금 상승을 해줘서 retest까지 와주던가, 다시 1시간 봉으로 보면 4시간 봉상은 좀 더 내리더라도 이 추세를 지키고 저점을 지킨다면 히든 상다가 걸립니다. 근데 시간봉상으로는 지금 만약에 내려오게 되면 이 부분을 깨거든요. 이미 요거는 지금 여기인데 결국은 뭐 이렇게 해서 상다 걸린 거니까 여기라고 쳤을 때 살짝 깨거나 바로 말아 올리면은 과장된 상단은 걸릴 것 같아요. 여기가 깨지 않는다는 거는. 그럼 4시간 봉 상다, 1시간 봉 상다가 걸린다는 소리죠. 그리고 소파동상은 단기 반등은 있을 것 같은데 좀 애매합니다. 저도 지금 여기서 롱을 진입은 했지만 단기적으로 보려고 진입을 한 거예요. 내려오면 바로 손절이에요. 내려오면 손절이고 더 밑에서 받거나 그럴 예정입니다. 그래서 평단이 그렇게 좋진 않고 방금 진입했어요. 여기 내려왔을 때 방금 진입했기 때문에 평단이 좋은 상태는 아니고요.
1, 2, 1 여기죠. 그래서 추세는 이탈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방은 있어요. 더 추가적으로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보여지는데 뭐 들어간 이유는 여기 내려올 때 5분봉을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상다가 충분히 걸릴 거라고 보여졌고, 그리고 아직 매물대가 깨지진 않아서 그래서 단기 반등 먹으려고 들어간 거예요. 이건 뭐 지금 올라갈 거 먹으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래서 일단 그래서 지금 굥케이 진입했네 하고 나서 나도 들어가야지 하면 안 됩니다. 손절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진입했던 거고, 그리고 손절나도 그만이다 라는 생각으로 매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고 있는데 좀 편하게 좀 가줬으면 한 번 더 올라와서 야무지게 숏하고 내려왔을 때 공통 숏까지 보고 다시 올라가든, 또는 추세 깨면 숏은 그대로 수익이고, 이렇게 매매 계획을 세웠었는데 한 번도 안 주고 떨어져 줘서 지금 숏을 잡고 있지 않아요. 이거 깨졌을 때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손절 라인이 타이트하니까 나쁘지 않은데 단기 반등은 있을 것 같아서 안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털릴 것 같아서 내렸다 다시 올라오고 하는 무빙이 생길 것 같아서 내려오면 상다가 걸릴 곳이기도 해서. 근데 이렇게 카운팅이 되면 expanding flat까지는 볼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최소 반등까지는, 그러니까 상방에 대한 비파동까지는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expanding은 가능하다. 근데 러닝은 이 추세가 깨지면 안 된다. 그래서 러닝 손절은 이 추세 깨지면 러닝 손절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깨고 expanding line까지 옵니다. 근데 그 expanding line은 피보나치 상으로 이렇게 작도하셔야 돼요. 여기 앞에 파동을. 그리고 expanding은 이렇게 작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38이 언저리예요. 38이 언저리이기 때문에 소파동 카운팅 하셔서 이게 반등 주는 게 있으면 이 파동에 대한 되돌림 이후에 하락 부분 보고 어떻게 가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손절이 나서 좀 그런데 다시 복구하면 그만이니까 일단 밑에 롱은 아직도 들고 있습니다. 여기 롱은 아직도 들고 있고 내려오면 불탈 생각이에요. 그리고 단기 반등 이후에 떨어지든 그대로 올라가든 결국 공통 롱자리는 나올 거라고 보여져요. 내려오더라도. 그래서 그걸 좀 기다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롱은 더 내려왔을 때 잡는 게 좋지, 지금 당장 잡는 것보다는 저처럼 차트를 계속 보고 있고 언제든지 익절 날리고 손절하고 계획이 있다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으면 일자 무빙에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양봉 나오고 음봉 나왔을 때 상다 걸리니까 최소한의 반등 있을 수 있는 공통 롱자리가 생긴다. 그러니까 이럴 때 매매해야지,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떨어지는 낙엽 잡는 건 리스크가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지금 여기가 저점이라면 반등 구간을 0.5, 38, 0.5가 넘기면 다시 조금 더 올라올 수 있어요. 786, 886까지 올라올 수 있는데 0.5가 넘기지 않는다는 가정하에는 382 부분까지 만약 반등이라면 이렇게 이거 한 파동으로 보고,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반등이면 이거 전체 반등 이후의 하락분 또는 이 파동에 대한 Y 연장까지 생각해서 피보나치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디인지, 확장값이면은 1.618, 2213까지 어딘지 찾아보시고 매매하시면 내려왔을 때 충분히 롱은 기다리던 롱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단기적인 부분이어서 추가적으로 카운팅이 생기거나 제가 지금 카운팅을 한번 더 해보고 뭐 다른 시나리오가 생긴다면 그때 다시 한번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늦은 시간이어서 짧게 방송하고요. 다음 방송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뭐 매번 벌 수 있나요? 손절도 있어야지. 다들 안전 매매하시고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할게요. 경바.